팔 번님 직업 어떻게 맞췄어요?
그러면 일 번님 저격수, 아- 일 번님 팀플 아니면은 그 핵이어서 이 번님 좀 추방해주세요.
그냥 제가 그냥 싸봤.
추방했어요, 추방했어요.
이 번님 직업 어떻게 맞췄지? 응, 칸우 어서 오고. 칸우 형, 칸우 일어나. 일어나. 오랜만이야. 나랑 직업 바꿀래? 응? 응? 뭐, 뭐 뭐라고? 아, 시험 공부? 아, 나 시험 공부 아직 한참 남았어. 나 수학 괜찮아. 나 그 수학여행 갔다가 그 시험 공부해야 돼가지고 괜찮아. 응, 맞지, 맞지. 나랑 직업 바꿀래? 나 광인이야.
아니, 제가 이거 고치러 갔거든요. 근데 칠 번님이 죽어 계셨어요.
일단 저는 어 감시실에서 전력실인가 감시실에서 어 몇 팔 번님이랑 같이 했어요.
어, 지금 감시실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그죠? 홀에서 미션하고 감시실에서 육 번님 만나긴 했습니다.
어 누가 감시실에 있었다고요? 제가 이 번님이랑 저랑 감시실에 있었는데요. 아니, 자, 제가 이 번님이랑 저랑 감, 감시실에 있었는데 어떻게 감시실에 있냐고요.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아니, <coughs> 저랑 에바님이랑 그거 <coughs> 그거 뭐였더라? 감시실에서 미션하고 있었는데 오바님이 위치도 말 안 해주셔서 오 번 아니면 육 번 아니면 다해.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일 번, 이 번 팀플이거든요. 그리고 칠 번님이 전판을 말씀해 주셨는데 칠 번님이 전판에 직업도 안 깠는데 저격수한테 죽었어요. 그리고 일 번이 목소리 울렸거든요. 그리고 이 번이 황급히 그 소리 다운하는 거 보니까 일 번, 이 번 팀플인 것 같고요. 이 번은 팀플인 게 확실한 게 저격수였단 말이에요. 전판에 일 번, 이 번 저격수, 아니 그 팀플이니까 조심하시고요. 이거는 이 번 아니면 오 번인 것 같은 게 왜냐면 다들 좌측에 있어가지고 이거는 자다가 갔어요.
근데 이게 바로 가니까 있어가지고 근데 아마 벤트 타고 도망가고 지하 수영장에서 벤트 타면은 그 부엌인가?
아이고, 오 번 아니야. 내 생각에는 이 번 같아요.
이번 연예인이에요.
저도 이
그건 모르죠.
이번 연예인.
저도 경관이에요.
그건 모르죠. 그럼 어떻게 하시죠?
저 미션 미션 하는 게 보여줄게요. 그럼 저 미션 하는 거 보여줄게요.
그러니까 이거 이 번 같아요. 이 번님. 삼 번아, 삼 그거, 그거 알아? 일 번, 이 번 팀플이야. 일 번, 이 번 팀플이어가지고 내가 일 번 죽일 깨끗한 그걸 할 수 있어. 내가 일 번 죽이고 올게. Oh, sorry, sorry. 나 그 다른 일 번 만나면.
여러분들 일단 제가 죽였고요. 왜 죽였냐면 일 번, 이 번이 친플이거든요. 좀 그래가지고 이 번이 투표킬로 죽어가지고 일 번한테 사람들 직업 알려줄 수 있으니까 좀 클린한 게임 하려고 일 번 죽이고 했어요. 제가 경관 아니면 군인이어가지고 지금 미션 한 칸 남았잖아요. 미션 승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도 사 번님이랑 같이 있었고요. 저도 경관 아니면 군인이어가지고 사 번님이랑 같이 일 번님 죽이기로 했어요.
저 일단 미션 끝나가지고 감시실 가려고 했습니다. 일단 자본님 말대로 저는 그거 미션 갈.
어, 이번엔 저도 미션승이 제일 괜찮은 방법인 것 같고요. 저 그 기권하겠습니다.
어머나, 뭐지? 헉, 조커인가?
아, 미션승 아니면은 경관 아니면 군인이 삼 번님 죽이.
뭐지? 심리전, 심리전인가?
미션승 가죠.
칸우 어서와. 카누야, 카누야. 오! 오! Oh my god! Oh! What the? Oh my gosh! Oh my gosh. 이게 뭐지? 마술사인가? 어디가? 여기서 죽였나 본데? 음, 귀여워.
투표에서
음, 나이스. 음, 달달하게. 너무 좋게.
일 번, 이 번이 팀플 맞네요. 나 이제 곧 추방당할 것 같아. 어떡하지?
어?
나 곧 있으면 추방당하겠다.
왜? 아, 왜?
음. 쪼빠. 둘이 무슨 사이야? 어머머. 레즈인가 보네.
빨리 시작해요.
부엉이 시작해요.
여러분, 여러분, 일 번, 이 번 팀플이거든요. 조심해주세요. 일 번, 이 번 팀플이에요.
팽개님 시작해요.
시작합시다.
그 삼 번님이랑 같이 발견했거든요. 제가 그 열람실에서 발견, 열람실 아래에서 그 죽일 때 그 흰 색깔 뭐 줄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거 보여가지고 어 뭐자고 열람실 가봤는데 십 번님이 죽어있었고요. 삼 번님이랑 같이 발견했어요.
저는 응급처치실에서 미션 하려고 했는데 울렸어요.
저는 감시실에 가고 있었는데 그 갑자기 사번님이 그 울리셨어요.
네. 저 열람실에서 좀 보다가 좀 미션하러 갔습니다.
아, 그게요, 저는요, 채바님한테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S Y N G now it's A B C A C B A D D 이렇게 하면서 눌리고 있었고, 그 미션이 일단 없어서 미션을 칠 번님이랑 같이 가고 있었고 오락실을 미션하고 있었어요.
저는 혼자서 객실에서 미션 하고 있었는데 울렸어요.
리얼.
할아버님, 진짜 왜 그래?
저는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죄송한데 팀플이 재미가 없.
어, 일단 시체지 식당이, 식당 쪽이고, 이거 두 명, 저는 이거 경광키 같거든요. 어, 일단 저 기권 가겠습니다.
저는 이 번이랑 같이 씨씨티비 보고 있었어요.
아, 그, 그런, 저도 그럼 기권 갈 거고요. 네. 무반말 맞아요.
삼 번이 근데 왜 갑자기 저, 네?
네,
네, 네, 네. 네.